제13장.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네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바울은 에베소서 4장 14절에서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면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라고 권면합니다. 유혹이 아니라 성장과 성숙의 사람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우상 숭배로 유혹할 가능성이 있는 세 부류의 사람을 언급합니다. 거짓 선지자, 가족이나 친구, 성읍의 불량배가 바로 그들입니다. 이들은 외부자가 아니라 내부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세 부류의 사람을 기준으로 문단을 나눌 수 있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 거짓 선지자의 유혹, 6절부터 12절까지는 가족과 이웃의 유혹, 12절부터 18절까지는 성읍의 불량배의 유혹입니다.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1절부터 5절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심해야 할 것은 가나안 족속의 우상 숭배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안에 있는 거짓 예언자나 꿈으로 점치는 사람들도 조심해야 했습니다. 이들이 말한 이적과 기사가 실제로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 보니 쉽게 미혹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먼저 이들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들을 통해 일어나는 이적과 기사는 이스라엘 백성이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지의 여부를 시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적과 기사의 백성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 따르고 그만 경외하며 그의 명령만 지키며 그의 목소리만 들으며 그만 섬기고 그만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또한 모세는 거짓 예언자나 꿈으로 점치는 사람들을 죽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궁극적으로 이스라엘로 하여금 애굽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을 배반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짓 예언과 꿈으로 점치는 것은 누구나 다 하는 유행도 아니고 힙한 문화도 아니고 재미로 한번 해보는 놀이도 아닙니다. 오직 악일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악을 제거하는 일에 단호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6절부터 11절입니다. 이번에는 가족과 이웃의 유혹입니다. 가족과 이웃이 혈연과 친분과 정을 무기삼아 무언가를 권할 때 이를 외면하고 거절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친구가 다가와서는 조상들이 알지 못했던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민족들의 신을 섬기자면서 속삭입니다. 이를 위해 상당히 먼 거리까지도 갈 계획을 갖고 있는 것을 보면 그냥 한번 해보는 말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리 가족이나 친한 이웃이 이런 제안을 한다 해도 절대로 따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불쌍하게 여기지도 말고 애석하게 여기지도 말고 없었던 일처럼 덮어서 숨겨주어서도 안 됩니다. 이 일에 가담한 자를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증인된 당사자가 제일 먼저 돌로 치고 다음에 백성들이 돌로 쳐야 합니다. 이런 중한 조치를 해야 하는 이유는 그들의 유혹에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려는 악한 의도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누룩이 순식간에 퍼지듯이 이를 방치하면 온 이스라엘이 전염될 것이기에 단호하게 조치하여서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이런 일을 도모할 생각조차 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12절부터 18절입니다. 성읍의 불량배의 유혹입니다. 한 성읍에 대한 소문이 들립니다. 성에 있는 불량배들이 성읍 사람들을 유혹하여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한다는 소문입니다. 이럴 경우 자세히 조사해 보아야 합니다. 만일 조사를 통해 사실로 드러나면 불량배만이 아니라 그 성읍 주민들을 모두 죽이고 가축도 진멸해야 합니다. 그 성에서 얻은 전리품은 모아서 성과 함께 불태워 버려야 합니다. 그 성은 영원히 폐허로 남겨두고 그 자리에 다시는 성을 건축해서는 안 되며 전리품 중 일부라도 가져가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한 성을 진멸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들은 말씀대로 명령을 지켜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쉬운 문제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한 성읍의 진멸처럼 어렵고 힘든 문제도 말씀대로 다루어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죄에 대해 단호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도 지체를 절단할 각오로 죄를 끊으라고 하셨습니다. 죄에 대해 틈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틈을 주는 순간 곰팡이가 순식간에 퍼지듯 죄가 삶의 구석구석을 더럽힐 것입니다. 작정하고 끊어내야 할 죄가 있지는 않습니까? 너무 오랜 시간 같이 지냈다 보니 이제 익숙해져서 죄가 죄로 인식조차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성도는 말 그대로 거룩한 사람입니다. 죄와 싸우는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남의 죄를 지적하는 데 급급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에 대해 정직한 사람입니다. 신명기 말씀 묵상을 통해 죄를 더 멀리하게 되는 결단과 실천이 지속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가까운 사람에게 받을 인정을 챙기다 보면 하나님의 인정을 놓칠 수 있습니다. 아담에게 열매를 건넨 사람은 아담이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노래한 가장 가까운 관계인 하와였습니다. 신앙의 유혹은 가까운 사람의 다정한 속삭임을 통해서 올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관계라서 경계를 소홀히 하다 보면 어느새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 많이 약해져 버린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나에게 가장 소중한 분은 하나님이심을 지인에게 잘 설명하고 나의 사랑의 우선순위를 바로잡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하면 어떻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해방하며 불신을 조장하는 가까운 관계에 있는 사람에게 지혜로우면서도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갖가지 유혹에 대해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유혹이란 걸림돌에 자꾸 넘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그 걸림돌을 딛고 도약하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